본선을 통과한 무한체력의 소유자는 총 10명. 과연 최후의 1인자는 누가 될 것인가?
자, 제1회 미스 체력진 선발대회 이제 마지막 최종 관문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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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뛰기. 와우. 개구리 멀리뛰기. 한 명씩 나와서 개구리 뛰임으로 뛰어서 누가 제일 멀리 뛰느냐. 이 기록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어떻게 뛰면 되는지 시범 조교를 저희가 한번 준비했습니다. 예, 우리 세미 양이 왜냐하면 그 복장이 아까워요. 탈락을 했는데.
자, 준비. 아, 벌써 남다르죠? 최대한 이렇게 하체를 붙이고. 준비.
준비.
시범입니다.
출발.
정확하게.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이렇게 무릎을 접는다는 행동을 이런 게 바로 옐로 카드 감입니다.
다리 쭉 빼고. 그렇죠. 정확히 더 되겠습니다.
2m 10.
세라 그리고 소리야.
소리. 아, 사실 그 소리양이 강력한 우승 후보예요.
그렇죠.
지금은 예, 운동으로 단련된 몸이기 때문에. 아, 벌써 기선제압에 들어가죠.
예, 몸 푸는 게 다르죠. 아, 몸 푸는 게 달라요. 오, 푸는 게 달라요. 오. 이야, 소리 양이 뭐 아주 대놓고 몸을 푸니까 세라 양이 지금 몸이 아파요? 왜 이래요? 예?
제가 원래 유연성이 좀 없는데요. 좀 없는데요.
예.
없어요.
없군요.
<laughs> 네.
고향이 어디예요?
부산이요.
그래요. 아니, 아까 캐나다 나왔더니 갑자기 이제 프로그램 끝날 때 되니까 부산 사투리만 하네요. 예. 예, 갑니다. 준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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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끝 세우세요.
발끝 세우시고요.
세우시고요. 와우! 현재 1위!
1위입니다.
오, 예. 아주 그냥 시간만 남으면 찢네요.
네?
소리야.
발끝 세우시고요. 발끝 세우시고요. 뒤에서 2등입니다. 우리 세라야.
자, 마지막 두 분입니다. 채연, 장영란.
놀랍죠? 우리 장영란 씨가 결승에 올라왔어요.
기회 중에 가장 좋은 기회거든요.
잠깐만요.
예.
장영란 얼굴 너무 못생겼어요. 아, 너무 모자이크 처리 좀 해줘요.
사실 우리 꽃다발에서 볼 수 없는 두턱이거든요.
네. 아니면 영란 씨만 유일하게 엎어서 할까요?
그것도 좋은데요.
자, 갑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2m까지만 가면 무조건 결승 진출입니다.
오, 발끝, 발끝, 발끝. 오, 발끝, 발끝, 발끝.
발끝 들고 올라간 개성에 비해서는
아, 우리 지은 형보다 못했습니다.
예, 꼴등에서 두 번째네요.
아,
영란양.
자, 이번 주 꽃다발 최고령 선수죠, 우리.
유라 양보다 높게 뛰어야 됩니다. 그래 결승 갑니다. 준비!
아이고 힘들어.
아, 연세가 있으셔서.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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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끝, 발끝, 발끝!
자, 신발 벗어도 돼요.
아!
자, 그대로 두세요.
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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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끝!
그대로 두세요. 발끝 들고.
이겼어, 이겼어!
자, 정확히 잽니다.
예! 나이스!
유라 소리 사이로 들어가면서 자, 결승 진출!
야!
오늘 우승은 일단 솔로 시대에서 나온 거고 0의 1위 누가 될지.
네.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질 수는 없죠.
1등을 놓칠 수 없어요.
그렇죠.
사실은 그 소리 양이 2m 못 갔어요.
네. 이번엔 기록 도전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두 분 결승전 진행합니다. 준비.
오!
오!
발끝 세우고, 발끝 세우고!
아, 1차보다 조금 덜 뛴 것 같은데요.
아! 우리 소리야.
아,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떨린다, 떨린다.
자.
그다음 상금 필요 없고 홍삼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아, 그래요. 지금 홍삼을 놓고.
네.
정말 절실하게 홍삼이 이제 필요한 나이거든요.
그래요. 자, 채연 양. 준비.
긴장돼, 어떡해.
자, 소리양보다 더 뛸 수 있을지.
친구야!
하나. 야, 잠깐만. 애난이 뭐 힘박조야. 얘 뭐 힘박조야. 얘 지금.
미스 체력진!
자, 소리양 기록을 깰 수 있을지. 자, 준비.
하나, 둘, 셋.
다음 주 가을맞이 특집 아이돌 복수왕 선발대회. 문학소녀, 시인, 가을 여자로 대변신한 아이돌들의 격한 감수성 대결. 과연 아이돌들의 문학적 수준은 어느 정도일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하나, 둘, 셋.
발끝, 발끝 세워줘!
자, 정확히 봅니다. 정확히 봅니다.
정확히! 오!
자, 조금 더 올라가면서, 조금 더 올라가면서, 채연 우승.
세! 세!
제1회 미스 체력진 선발대회 미스 체력진 채연 씨입니다. 예. 예, 우리 심사위원단 여러분께서 왕관과 함께 홍삼 세트. 예. 홍삼은 드셔야 될 분이 드시는 거예요. 네, 예, 맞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빠바바바.